독재를 뿌려줍니다. 깔끔.
안녕하세요. 머리하는 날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앞머리가 시스루뱅으로 있는 상태 말고 풀뱅 느낌으로 조금 숱을 더 많게 해서 잘라볼 예정입니다. 제가 지금 콧물 감기 걸렸는데 여러분 요즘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아닙니다. 열은 하나도 안 나고요. 어제 약 먹어서 지금 조금 나아진 상태예요. 일단은 앞머리에 분무를 조금 해서 다시 제자리로 조금 놓을게요. 앞머리 자를 때 항상 실수하시는 것 중에 먼저 첫 번째 하나가 당겨서 자르는 거. 얘네를 너무 이렇게 당겨서 자르는 게 첫 번째 실수고, 두 번째는 얘네를 너무 일자로 자르는 거. 너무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느낌 없이 가위로 그냥 싹둑 자른 느낌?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 옆에 머리랑 너무 이어지지 않게 다 일자로 잘라 놓는다는 게 제일 문제예요. 일단은 그럼 제가 자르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섹션을 먼저 사줄 건데 지금은 이렇게 조그만 삼각 섹션이거든요. 이 정도? 근데 저는 이것보다 더 숱을 낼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가지고 내려오겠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부터? 네. <laughs> 순서는 여기 가운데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바로 자르고 옆에 하나 이렇게 세 번 나눠서 자르실 거예요. 자르실 땐 항상 기준점은 이 가운데. 너무 많이 자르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잘라주시면 돼요. 얘를 너무 이렇게 땡, 당겨서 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제자리 각도에서 해주시면 되거든요. 뭐 자르실 때는 이렇게 자르지 가위를 이렇게 들지 마시고 살짝 대각선으로 들어 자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세워서 끝에는 이렇게 한번 자르시고 끝에는 이렇게 무겁지 않게 질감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풀뱅 느낌은 시스루뱅이랑 단대랑 짧은 데를 연결만 시켜주세요. 살짝. 처음에는
이렇게 살짝만 보이시나요? 살짝만 하고 다시 위로. 제가 시스루뱅은 여기서 살짝, 시스루뱅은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 살짝만 그냥 연결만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느낌이지만 풀뱅 느낌은 이런 느낌.
이렇게 잡고 이렇게 길이 맞춰가면서 이렇게 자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길이를 항상 맞출 때는 여기 옆에 머리 길이랑 이렇게 길이가 맞는지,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여기 끝에 부분은 나중에 자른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 같이 가지고,
그리고 살짝만 여기도 그냥 다듬는 것처럼 이렇게 세워서
나는 광대가 너무 튀어나와서 여기를 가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즉 풀뱅 느낌으로 하시되 여기를 조금 길게 떨어뜨려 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저번에 알려드린 고데기랑 롤이랑 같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얘네가 숱도 많은데 땡그랗게 마, 어, 너무 땡그랗게 말아버리게 되면 굉장히 좀 무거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구렛나루도 한번 다시 잡아줄게요. 어떤가요? 저는 확실히 조금 뱅보다는 조금 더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어려 보이기도 하고 얘네가 약간 숱이 많이 내려오니까 얼굴이 조금, 조금 더 작아 보이는 느낌? 엄청 작다는 뜻은 아니고 좀 작아 보이는 느낌. 좀 어려 보이고 싶거나 이미지 변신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풀뱅으로 자르고 드라이 하는 것까지 해봤는데 집에서 시스루뱅이었던 분들도 이렇게 해보는 것도 정말 이미지 변신에 좀 도움이 되니까 한번 다양한 스타일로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해야 되니까 마스크 잘 쓰고 다니세요. 저는 항상 마스크 쓰고 다닙니다. 안녕.